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기호 1번 이재명입니다. 오늘부터 방송연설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저 이재명을 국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국민께서 보내주신 질문에 답하는 방식으로 제가 살아온 이야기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린 시절 이재명은 어떤 아이였나요? 한마디로 친구들과 잘 놀고 활발하고 씩씩한 아이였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성적표에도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저는 경북 안동 예안면 도촌리 지통마라는 화전민들이 모여 사는 곳에서 7남매 중 다섯째로 태어났습니다. 고향집은 지금도 버스가 안 다닐 만큼 첩첩산중 오지입니다. 시오리길을 약 2시간 가까이 걸려서 학교에 갔습니다. 엄청 먼 길이었죠. 저희 집은 무척 가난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초등학교 3학년일 때 돈을 버시겠다고 먼저 고향을 떠나셨습니다. 어머니는 남은 5남매 키우시느라고 나무집 밭일 해주시면서 정말 허리 펼 새도 없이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제가 보기는 이래도 어린 시절에 애교가 참 많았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제일 먼저 엄마 이렇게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 그러면 어머니는 저 멀리 밭에서 김을 매시다가도 호미를 쥔 채 일어나셔서 저를 기다려 주셨습니다. 저는 총알처럼 달려가서 어머니 품에 덥석 안기곤 했었습니다. 어머니 품은 늘 푸근했고 언제나 좋은 냄새가 났습니다. 오염되지 않는 산골에서 어머니의 큰 사랑을 담뿍 받으면서 구김살 없이 자랐던 제 유년은 저에게 가장 따뜻하고 그리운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다음 질문 이런 게 있군요. 13살 어린 나이에 소년공이 됐는데 소년공 시절 기억에 남는 장면 3가지 어떤 걸 꼽을 수 있나요? 네. 첫 번째 장면은 8 식구가 나란히 누워서 함께 자던 단칸방, 그리고 그 단칸방 기둥에서 조그마한 상을 펴놓고 앉아서 일기를 쓰고 있던 제 모습입니다.
소년공 시절의 일기를 보면 아프고 서럽던 일들이 정말 어제 일처럼 생생합니다. 제가 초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가족들 모두 성남으로 이사를 했는데요. 일기에는 이사 오던 날 비는 주룩주룩 한없이 내리고 나는 눈이 아파서 눈을 가리고 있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상대원동 달동네 꼭대기 작은 월세 단칸방에서 살았는데 생계를 위해서 온 가족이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저도 중학교 대신 공장에 다녔습니다. 처음에는 목걸이 공장에서 끓어오르는 납증기를 들이마시면서 매일 12시간씩 납대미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월급을 좀 더 준다고 해서 십리길을 걸어서 창곡동 목걸이 공장을 다녔는데요. 석 달치 월급을 체불하던 사장이 야반도주하는 바람에 석 달치 월급 몽땅 떼인 적이 있었습니다. 너무 서러워서 어머니 품에 엎어져서 <laughs> 엉엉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뒤로 여러 공장을 다녔는데 여러 상처 때문에 온몸에 이 흉터가 많이 남았습니다. 두 번째 기억에 남는 장면은 공장의 프레스 기계입니다. 16살에 야구 글러브를 만드는 공장에서 일했는데 손재주를 인정받아서 프레스 기능공이 됐습니다. 가죽을 자르는 프레스 기계를 다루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프레스 기계에 팔이 눌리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성장판이 손상됐는데 제대로 치료받지도 못했습니다. 산업재해 보상 조항 이런 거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저 정신을 똑바로 못 차린 저 자신만을 탓했습니다. 사고를 당하고 고참들에게 폭행당하면서 저는 절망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새로운 걸 발견했습니다. 저를 괴롭히는 그 대단한 공장 관리자가 고졸이라는 사실을요. 그리고 검정고시로 고졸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공부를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공부가 유일한 살 길로 보였습니다. 공장에서 퇴근하면 곧바로 학원으로 달려가고 밤잠 줄여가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대입 검정고시, 고입 검정고시 빠르게 합격했습니다.
절박하게 매달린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 여전히 저는 소년공이었고 관리자가 될 길도 없었고 대학에 갈 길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쯤 일기에 적었던 글이 기억납니다. 어렵다는 것은 가능성이 있다는 것인지도 모른다. 이제부터 한번 해볼까? 80년 8월 20일 제 일기장입니다. 희박한 가능성 하나 붙잡고 고된 하루하루를 견디는 날들이 계속됐습니다. 세 번째 장면, 그건 아마도 교복 입은 학생들을 부러워하던 제 모습입니다. 우리 또래들이 교복을 입고 학교를 갈 때 저는 작업복을 입고 그들을 거슬러서 공장으로 갔습니다. 교복 입은 학생들이 참으로 부러웠습니다. 시장 청소부로 일하셨던 아버지를 도우러 나갔다가 교복을 입고 등교하는 여학생들을 피해서 골목 구석으로 도망쳐 숨은 적도 많았습니다. 예민한 사춘기에 초라한 제 모습이 아마 매우 부끄러웠던 것 같습니다. 성남시장 시절 시작했던 무상교복 정책, 사실은 교복에 대한 저의 절절한 경험이 들어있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이 있군요. 불우한 환경에서도 어떻게 엇나가지 않고 청소년기를 지날 수 있었느냐, 네, 어디 있었느냐고요. 네, 전적으로 가족의 힘이었습니다. 특히 어머니의 힘이 정말로 컸습니다. 제 어머니는 시장 공중화장실을 청소하고 휴지 팔고 사용료 받는 일을 했습니다. 여성으로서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집에서도 부업에서 손을 떼지 않으셨습니다. 남매들 중에서 가장 어린 나이에 공장에 다니는 저를 늘 안쓰러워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당신이 출근하시기 전에 항상 제 손을 잡고 공장에 바래다 주셨습니다. 제가 야근에 또 철야에 늦게 퇴근하면 그 늦은 새벽까지 저를 기다려 주셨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손잡고 걷던 새벽 골목길, 그 길을 떠올리면 지금도 목이 맵니다. 그때도 지금도 어머니는 저에게 하늘입니다. 그 고단한 삶 속에서도 어머니는 제게 넘치는 사랑을 주셨습니다. 언제나 저를 전적으로 믿어주셨고 어떤 결정이든 100% 다 지지해 주셨습니다. 늘 우리 넷째 아들 나중에 꼭 잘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이 제겐 그야말로 신비의 명약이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다시 일어서게 만드는 그런 힘을 가진 마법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일탈 그런 거 유혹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길로 가지 않고 바르게 이 길로 왔습니다. 평생 고생만 하시던 어머니는 많은 한을 남기시고 2년 전 지금 이때쯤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대통령 후보가 되고 전국을 다니면서 유난히 어머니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제 어머니처럼 평생 고단하게 사셨던 분들이 제 손을 꼭 잡고 이 후보 우리 좀 잘 살게 해줘 이렇게 말씀하실 때마다 정말로 우리 국민들의 삶을 제대로 잘 살피는 유능한 정치인이 돼야 되겠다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가난은 이재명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가난이 자랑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부끄러운 것도 아닙니다. 제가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니까요. 오히려 가난 때문에 저는 더 빨리 자랐고 더 빨리, 더 많이 세상을 알게 됐습니다. 가난이 죄도 아닌데 가난해서 겪어야 했던 그런 부당함들에 대해서는 제가 유난히 민감했던 것 같습니다. 지독한 가난에서 탈출했지만 저는 그때를 잊지 않고 있습니다. 사법고시에 합격했을 때 성남을 떠나지 않고 가난한 힘든 이들을 위해서 일하겠다 이렇게 인터뷰했던 것도 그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정치를 하는 이유도 제가 탈출했던 그 가난과 절망의 웅덩이 속에서 여전히 고통받는 모든 분들에게 공정한 세상, 희망 있는 세상을 만들어주고 싶어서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대학생이 된 이재명을 가장 크게 성장시킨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5.18 광주입니다. 천신만고 끝에 법대생이 됐을 때 저는 진짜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바라던 대학생이 됐고 거기다가 학비 면제에 생활비까지 월급의 3배를 받으면서 다니게 됐으니까요. 개인적인 영달을 꿈꾸면서 희망에 들뜨던 82년 어느 봄날에 교정에서 유인물을 뿌리다가 사법경찰에게 거칠게 잡혀가는 학우들을 봤습니다. 친구의 권유로 80년 5월 광주 항쟁의 진실을 알리는 비디오를 봤습니다.
충격적이었습니다. 신문, TV에서 폭도로 보도해서 저는 정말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진실은 전혀 다르다는 것을, 내가 그들의 충견이 돼서 2차 가해에 가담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5.18은 저를 사회적으로 다시 태어나게 했고, 그래서 제가 5.18 광주를 저의 사회적 어머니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제가 그 일 때문에 개인적 영달이 아니라 공정하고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살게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사법고시에 합격한 뒤에 꽃길을 마다하고 인권 변호사가 됐는데 솔직히 내적 갈등 없었습니까? 저라고 왜 마음속에 출세욕이 없었겠습니까? 사법연수원 최종 성적이 판검사 임용권 안에 들다 보니까 사실 많이 흔들렸습니다. 제가 판검사가 되면 가장 좋아하실 어머니의 그 큰 기대를 저버리는 것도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25살 그 어린 나이에 초보 변호사로 과연 먹고 살 수 있을까 이런 걱정도 컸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 인권 변호사의 강연을 듣게 됐습니다. 바로 노무현 변호사셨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용기 있게 해라. 변호사 내가 해보니까 절대 안 굶는다. 이 말씀이 제게 확 와닿았습니다. 밥은 안 굶을 테니까 제 욕심을 조금만 드러내면 억압받고 억울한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25살 새파란 변호사가 소년공으로 자라왔던 성남에서 사무실을 열게 됐습니다. 원칙은 두 가지였습니다. 돈이 아니라 사람을 변호하자. 이익이 아니라 정의를 변호한다. 지금까지 잘 지켜왔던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 정치를 하게 된 계기가 무엇입니까? 제가 성남에서 노동인권 변호사로 일할 때 성남 본시가지에 큰 병원 두 곳이 한꺼번에 폐업했습니다. 50만 시민들이 한밤중에 응급 상황이 벌어져도 멀리 분당까지 가느라 위험지경에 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시립병원을 위해서 시민들이 나섰고 저는 시민운동 대표로서 성남 시립병원 추진위 공동대표가 됐습니다. 순식간에 시민 20만 명이 서명할 만큼 시립의료원 설립은 시민들에게 절박한 과제였습니다.
2004년 3월 주민발의 조례가 시의회에 상정됐는데 당시 다수당이던 국민의힘 시의원들이 47초 만에 날치기로 폐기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방청했던 시민들과 제가 너무 분하고 원통해서 본회의장에서 엉엉 울었습니다. 그게 특수공무집행방해죄가 됐습니다. 시의회에서 항의하면서 운 사건으로 두 번째 수배가 떨어졌습니다. 수배 중이던 2004년 3월 28일 오후 5시 교회 지하 기도실에서 수배 생활을 하면서 처음으로 정치를 해야겠다라고 마음먹은 시간입니다. 이제 시장이 돼서 직접 시립병원 우리 손으로 만들자고 다짐했습니다. 정치의 길로 들어선 제 운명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2010년 제가 성남시장이 돼서 준비를 거쳐 2013년 성남의료원 착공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19년 32개의 음압병상을 갖춘 성남시 의료원이 문을 열었고 지금은 코로나 상황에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인 것 같습니다. 이재명의 정책에는 이재명의 삶이 녹아있다는 말을 자주 하는데 어떤 이유에서입니까? 저는 국민들이 체감하는 정책을 많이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했고 또 실제 많이 만들었습니다. 성남시장 8년, 경기도지사 3년 동안 제가 만들어 집행한 모든 정책에는 가난하고 참혹했던 저의 삶, 그리고 평범하고 어려운 우리 국민들의 삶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시장에서 주워온 거의 상한 과일만 먹었던 저의 개인적 경험이 경기도의 어린이 건강과일 지원사업 모태가 됐습니다. 검정고시 학원비 7,000원이 없어서 공장에 다니다가 산재장애인이 됐던 저의 개인적 경험이 청년 기본소득의 뿌리가 됐습니다. 20만 원이 없어서 일가족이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이 현실이 경기도의 소액 극저신용대출 사업의 출발이었습니다. 누군가는 포퓰리즘이라 비난하지만 성남 시민과 경기도민들께서 크게 만족하셨고 그 성과 때문에 저를 지금 이 자리까지 보내주셨습니다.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시절 공약 이행률 평균 95%가 넘습니다. 실천했고 실적으로 실력을 증명했다고 자부합니다.
저는 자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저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선택해 주시면 성남시민, 경기도민들이 그러셨듯이 대통령 한 사람 바뀌었을 때 내 삶이 얼마나 바뀔 수 있는지 실적으로 체험시켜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3월 9일 저 이재명을 선택해 주시면 위기에 강한 경제 대통령으로서 위기 극복을 넘어 기회가 넘치는 성장 국가, 희망과 꿈이 가득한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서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